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 오늘은 오월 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사 장 구 절까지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일곱 제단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수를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한지라. 그가 예언하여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꿇어 앉아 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귀하신 말씀 앞에 서신 여러분들 가운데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 이하의 말씀은 지난 시간과 이어서 모압 왕 발락과 또 무당, 점치기 무당 바로 발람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며칠간 보면서 여러분 어떤 마음을 드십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이 악한 세력들이 적절한 순간에 아, 이것이 나의 힘으로 되어지지 않는구나, 나의 지혜로 되어지지 않는구나 하고 돌이킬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출애굽 사건의 바로 왕과 같이 목이 곧은 백성이라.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능력은 맛보았지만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얼마나 막강한 분이신지에 대한 지혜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번은 우리가 어떻게 해서 졌는데, 이번은 우리가 어떻게 해서 당했는데, 요렇게 한번 해보면, 저렇게 한번 해보면, 고집이 있고 탐심이 있는 사람들, 바로 내가 바라는 것을 곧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도박과 같은 상황 속에서 많은 사람들은 조그만 틈만 보여도 그것을 대적하고 독사가 죽은 척하다가 상대를 확 물듯이 덤벼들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의 두 번째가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미 지난 시간 제단을 쌓고 숫양, 수염소 일곱을 해서 번제를 드린 다음에 이 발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이스라엘 돌려 축복해버렸죠. 그러자 이 모압 왕 발락은 장소가 문제가 있다 판단하고 어떻게 합니까? 이십칠 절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발락도 하나님이 센 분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게 됐죠. 근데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 좀 바꿔보려고, 아, 이거 뭔가 장소가 문제가 있다. 예? 이사하는 날짜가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점치는 분들, 무당분들, 이런 분들이 뭘 우리가 하지 못하는 게 너무 많죠. 아, 이거는 뭐 잘못된 것이 끼어 있다 그러고, 저거는 좀 문제가, 날짜가 문제라 그러고, 집 앞에 당산나무가 있지, 어릴 때 집 앞에 당산나무가 있었지. 아니, 없었는데요. 그래, 그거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황당무계한 소리도 하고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우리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영적인 권세 같은 곳으로 사람을 오히려 올가매는 것은 진리가 아니다. 하나님은 진리시고 그 진리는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것. 그런데 장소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오판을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이십팔 절 말씀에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 아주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이 쫙 보이는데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람도 애쓰는 모습을 보이죠. 그 전에 내가 어떻게 했더니 하나님 영이 임해버렸으니까 이제는 좀 다르게 해봐야 되겠다. 일 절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수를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행했다.
근데도 어떻게 됐습니까? 이 절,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리고 온갖 이스라엘에 대한 이 축복의 말씀이 삼 절 이하 구 절까지 쫙 이어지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말씀, 축복의 말씀들인지 몰라요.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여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이게 안 될 수가 없는 상황. 힘이 들소와 같도다. 이스라엘 향하여서 엄청난 축복을 해버립니다. 모압왕 발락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저주하겠다는 일념, 그리고 지난번엔 방법이 잘못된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이번엔 장소를 옮기고 끊임없이 자신의 욕망을 투사하여서 해보려고 하지만 그는 참 지혜가 부족한 사람. 하나님이 강한 건 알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은 몰랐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라고 보다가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인지를 알고 그곳에 머무르는 것이 참된 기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간구를 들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서 드리는 모든 기도도 받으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응답하실 때에는 가장 선한 방법, 가장 좋은 방법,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방법, 우리를 변화시키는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꼭 원하는 방식, 방법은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내 욕심과 탐심으로 하는 기도는 응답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처럼 지금 발락은 오로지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끌어들여서 이용하고 싶어 하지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기도의 모습은 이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신 기도의 모습. 아버지여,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옮겨가야 됩니다. 처음에는 내가 지혜가 없어서 몰랐더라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과 만나다 보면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선하게 바꾸어 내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욕망에 사로잡혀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우리의 미움을 사랑으로 바꿔주십니다. 우리의 다툼을 화해로 바꿔주십니다. 우리의 전쟁을 평화로 바꾸어 주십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지혜 있는 자와 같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민수기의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발락과 발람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진실되이 나가려 하기보다는 하나님을, 하나님이 자기의 종인 것처럼 이용하려고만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그 길을 가지 않고 정직한 마음, 진실한 마음으로 때로는 내가 어리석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간절히 아뢰면 반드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수정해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실 분 선하신 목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리니 순간순간마다 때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묵상하며 잠시 잠시 눈 감고 주님을 불러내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어리석은 뜻을 버리고 주님의 뜻을 찾기 위해 애쓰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 갈 수 있도록 오늘 이 하루도 성령 충만케 하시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따라 아버지 순종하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